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뭔지 아시죠? 이거 민들레예요, 민들레. 아, 제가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요, 가을 나물 캐러 나왔거든요. 양지 쪽이라 아직 꽃이 노랗게 피어 있어요. 이거 보세요, 여기 민들레. 와, 주변을 살펴보니까요, 냉이도 있고 씀바귀도 있고 쑥도 있고 그래요. 아, 여기 거치대가 이렇게 딱 서 있으면 좋은데요, 이것이 말을 안 들어요. 와, 그래서 제가 나무를 그냥 찢기로 했습니다. 요거 지칭개 나물입니다. 지칭개 나물. 네. 그리고 요건 무슨 나물일까요? 요게 씀바귀 같기도 한데요. 하여튼 나물이 있습니다. 이것도 먹는 나물입니다. 그리고요, 냉이. 우와, 냉이 봐요. 오늘 친구가 오면 같이 캐려고 했는데요, 친구가 무진장 바쁘답니다. 그래서 저 혼자 캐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어, 냉이 천국입니다. 완전 냉이 천국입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와, 여기 밭두렁이에요. 밭두렁. 청정지역이거든요. 청정지역 밭두렁. 야, 이건 또 무슨 나물일까요? 요거. 여기에 무슨 나물일까요? 꼭 망초대 같기도 한데요. 자, 나물이 있습니다. 가을 나물이요, 봄나물보다 더 맛있어요. 왜냐면 온도가 추웠다 더웠다 하면서 이것이 아주 더 영양분이 듬뿍 들어있거든요. 네, 냉이. 와, 나물 천국입니다 지금. 네, 요거 뜯어서 또 요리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지켜봐 주세요. 여기 쑥 보이시죠? 어머나, 쑥이 있잖아요. 봄처럼 야들야들 예쁘게 펴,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야, 이렇게 좋은 것, 이거 느껴보지 않으면 얼만큼 행복한지 몰라요. 저 오늘 무진장 행복하거든요. 모처럼 쉬는 날이라서 이렇게 들에 나와서 나물 캐고 있답니다. 여러분도 함께 캐요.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쑥. 와, 요즘에 봄처럼 쑥이 많아요. 야들야들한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와, 빈대떡도 생각나고요. 네, 쑥국도 맛있잖아요. 생각나고요. 쑥떡도 생각나고요. 뭐든지 생각나는 시간입니다. 예. 와, 오랜만에 들에 나왔더니 아주 풍성하게 있네요. 자, 잠시 후에 제가 무엇으로 변신시킬지 지켜봐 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수확을 많이 해왔어요. 민들레. 민들레도 있고요. 냉이도 있고요. 지칭개나물도 있고요. 몇 가지 잡동사니를 이렇게 뜯었거든요. 요거를 삶아 보겠습니다. 네, 삶을 때는 항상 소금을 조금 넣어요. 네, 소금 조금 넣고 삶아 보겠습니다.
이 가을 나물이요, 봄보다 더 맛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요, 어, 서리를 맞고, 예, 요새는 이렇게 좀 찬바람이 왔다 갔다 할 때는요, 어째 나물이 그냥 봄만, 봄나물보다 더 맛있어요. 네, 요즘도 부지런하기만 하면은요, 밥상에 아주 반찬이 푸짐하게 이렇게 올라올 수 있답니다. 네. 요거는 망초대나물이에요. 망초대나물. 요것도 데쳐서 무쳐 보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맛있게 무쳐 보겠습니다. 네, 방금 요거 나물 뜯어온 거, 예, 다 깨끗이 헹궈서 썰었습니다. 예, 민들레 같은 건 좀 길이가 길쭉길쭉 하거든요. 그래서 썰었고요. 여기 당근채 조금 넣었어요. 왜냐면 고명으로 조금 넣었고요. 여기다가 마늘 조금 넣겠습니다. 예, 마늘 조금 넣었고요. 그 다음에 맛소금. 맛소금에다 묻힐 거예요.
사용 시간이 일 분 남았습니다.
네. 마늘하고 맛소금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시럽으로는 조금 저기 뭐야 복숭아 액기스 조금만 넣어 보겠습니다. 요걸 요렇게 해놓으면 아주, 예, 필요할 때 이렇게 넣으면 아주 좋아요. 들기름 조금 넣겠습니다. 그래서 조물조물 묻혀 놓으면은요, 완전히 맛있어요. 요즘에 아주 봄나물보다 더 맛있답니다. 여기다가 저 아마씨 넣을 거예요. 예, 깨를 좋아하시는 분은 깨를 넣고요. 예, 아마씨를 넣으실 분은 아마씨를 넣으셔도 이렇게 무쳐 먹을 때 좋습니다. 여기 완전히 잡동사니에요. 예.
가스밸브가 닫혔습니다.
냉이도 들어갔고요. 민들레도 들어갔고요. 네, 그리고 망초대나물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지칭개나물도 참 들어갔네요. 네, 이렇게 해서 무쳤습니다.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간이 맞는지. 음, 지칭개나물은 조금 쌉스름하거든요. 아주 맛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맛간장을 조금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맛간장. 네, 맛간장 조금 들어갑니다. 예, 고추장으로 무치실 분은 고추장에다 무치시고요. 예. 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이제 딱 맞아요. 완전 맛있어요. 역시 나물 무치는 데는요, 다시마 맛간장이 아주 최고인 것 같아요. 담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잡동산, 잡동사니 나물, 네, 여러가지, 네 가지 정도 해서 이렇게 무쳤는데요. 봄나물보다 훨씬 맛있거든요. 낮에는 너무너무 더워요. 들여나가면. 네, 들여나가서 이렇게 무공해 나물, 자연 나물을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예, 채취해서 맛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봄나들이, 봄나들이가 아니라 가을나들이네요. 가을나들이 하시면서 나물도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모습으로 뵈어요. 바이.